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레이첼입니다. 오늘은 제가 패션 디자이너가 되고 싶으신 분들, 패션 디자이너가 꿈이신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됐어요. 저에게 메일을 구독자분들이 많이 주셨는데요. 패션 디자이너가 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패션 디자이너가 되려면 어떤 능력이 필요해요? 패션 디자이너가 되고 싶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어요? 그 밖에 많은 질문들을 저한테 주셨는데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하면 디자이너가 되고 싶으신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구독자분들이 질문해 주신 거, 그리고 가장 많이 질문해 주신 거 위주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패션 디자이너가 돼서 할 수 있는 일들은 뭔가요? 하고 물어보셨어요. 패션 디자이너는 일단 의상을 제작하는 사람입니다. 먼저 컨셉을 잡고 패션의 흐름과 또 패션 트렌드, 또 유행의 경향, 또 해외 패션 흐름, 그리고 트렌드를 분석하고 또 그 추후에 시즌에 유행할 컬러들을 분석하게 됩니다. 그 모든 분석이 끝나면 디자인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는데, 본인이 원하는 컨셉에 맞춰서, 그리고 그 회사, 만약에 취업을 해서 그 회사에 맞는 컨셉에 맞는 디자인을 하게 됩니다. 이 모든 분석들이 끝나서 디자인을 하고 나면 그 디자인을 패턴 하시는 분한테 드리게 되죠. 그럼 패턴 하시는 분은 패턴을 하게 되고, 또 패턴을 끝난 후에는 샘플사가 옷을 만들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들이 디자이너는 확실히 관여를 해야 되는 거고요. 디자이너가 옷이 샘플이 나올 때까지 모든 것을 집중해서 보고 그 옷이 나올 때까지의 총 관리를 해야 되는 것이 디자이너입니다. 또 그 다음에 질문해 주신 거는 패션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서 좋은 학교, 학과는 무엇입니까? 하고 물어보셨어요. 그런데 패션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서 좋은 학교, 학과는 제가 한국에서 학교를 패션 스쿨을 나오지 않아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분들보다 더 정확하게 대답해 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패션 스쿨을 나왔습니다. FIDM이라고 저는 로스앤젤레스에 있는 패션 스쿨을 나왔고요. 전문적으로 패션에 관련된 학과들만 모여 있는 곳이고 그것만 중점적으로 배우는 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그 밖에 뉴욕의 FIT랑 파슨즈의 유명한 패션 스쿨이 있고요. 한국에서는 조금 없는 개념이긴 하지만 어떤 전공에 관련된 것만 집중적으로 가르치는 대학들이 있어요. 저는 그런 대학을 나왔고, 그런 대학에 가다 보면 그거 취업을 해서 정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을 많이 공부하게 돼요. 그래서 가면 패턴도 배우게 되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옷을 만드는 샘플 재봉도 배우게 되고요. 그리고 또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 그림을 그려야 되잖아요. sketching이라고 하죠. 도식화, flat sketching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원단을 알아야만 디자인과 원단을 매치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단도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 밖에 또 패션의 히스토리, 또 패션의 역사, 그리고 시대마다 입었던 코스튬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게 됩니다. 이 모든 전반적인, 그 외에도 전반적인 모든 과정을 배우지만 주로는 패턴과 flat sketching, 그리고 또 나중에 졸업을 할 때는 컬렉션, 자신의 컨셉을 가진 플랫 컬렉션을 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을 학교에서 배우게 되고요. 그렇게 졸업을 하고 나서 이제 취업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그 다음 질문은요. 패션 디자이너가 되고 싶었던 이유는 무엇인가요? 하고 물어보셨어요. 패션 디자이너가 되고 싶었던 거창한 이유는 없었고요. 패션 디자인 옷이 정말 그냥 좋았어요. 제가 대학에서는 무용을 전공했거든요. 무용을 전공할 때 워크샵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무대 의상을 만들기도 하는데 그 무대 의상을 만들다 보니까 옷을 만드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리고 막연히 옷에도 너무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그 모든 게 이제 어느 순간 나 옷을 만들어 보고 싶다, 옷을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이 탁 들더라고요. 그래서 패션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서 준비를 하게 되기 시작했어요. 패션 디자이너가 돼서 하려는 일은 무엇이었나요? 하고 물어보셨어요. 저는 패션 디자이너가 되고서 하려는 일은 일단 예쁜 옷을 만들고 싶었죠. 사람들이 사랑하는 옷, 사람들이 입고 행복해질 수 있는 옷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지나가다가 아니면은 우연히 제가 만든 옷을 입은 경우가 있고, 또 사람들이 이렇게 좋아해서 좋은 리뷰가 남겨질 때도 있고, 이럴 때 굉장히 만족감을 느끼고요. 또 그것을 많은 사람들이 이제 좋아해주면 그 뿌듯함은 정말 이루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뭔가 또 사람들에게 행복감을 주는 옷을 만들었다는 그 기쁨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이 너무 기쁘고요. 그런 옷을 만들고 싶었고요. 막연히 그런 옷을 만들고 싶다는 것 때문에 여기까지 패션 디자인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패션 디자이너가 되려면 갖춰야 할 능력은 무엇입니까? 갖춰야 할 능력은 무엇이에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소위 생각하면 유튜브나 아니면 웹사이트에서 많이 찾아봤어요. 패션 디자이너가 되려면 이라는 검색어로 많이 찾아보았는데, 사실 모든 분들이 재능이 많아야 되고 감각이 뛰어나야 되고 그림도 잘 그려야 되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런 것들은 사실 후천적으로도 많이 노력을 하면 생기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림을 잘 그리지 못했기 때문에 패션 디자이너를 할 수가 없다는 거는 저는 좀 그거는 이해가 할 수가 없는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일단 패션 디자이너는 그림을 원래부터 잘 그리셨던 분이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더 좋은 상황이겠지만, 그렇지 않다고 해서 패션 디자이너가 성공할 수가 없고 발휘할 수가 없다고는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 flat sketching이나 이런 것들은 후천적으로 많이 노력을 하면 분명히 잘 그릴 수가 있어요. 처음에 저도 그 도식화를 그릴 때 너무 어려워했었거든요. 그리고 학교에 가서서도 능숙하게 그리지를 못했고, 또 그 전에는 제가 라사라 패션학원이라는 학교를 다녔어요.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그 학교에 가서 무언가 내가 패션에 대해서 좀 더 알아야 될 것 같다 생각을 해서 좀 공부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 공부를 할 때에도 정말 flat sketching이나 그림에 대해서 너무 어려웠던 부분이었는데, 어느 날 이제 취업을 하게 됐습니다. 취업을 해서 수도 없이 긴장감 속에서 flat sketching을 많이 그려야 돼요. 수도 없이 그리다 보면 어느 순간 그 body form이 있거든요. 그 폼에 맞춰서 처음에는 모두들 그리시는데 저는 body form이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립니다. 그리다 보면, 오래 그리다 보면 그건 당연히 자연스럽게 잘 그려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크리에이션 많이 하시잖아요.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다 보면, 계속 그리다 보면 안 그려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그림을 못 그리니까 난 패션 디자이너를 못 할 거다 이런 생각은 정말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건 후천적으로도 열심히 노력하면 충분히 잘 그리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리고 패션 디자이너가 되려면 갖춰야 할 능력 중에 감각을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요. 저는 감각이 너무 없는데요. 그렇게 고민을 많이 하시면서 패션 디자이너가 되는데 지장이 많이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셨어요. 근데 당연히 감각이 있어야 합니다. 패션 디자이너는. 그리고 어느 정도의 감각이 바탕이 돼야지 그것을 옷으로 풀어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무조건 저는 100% 감각이 꼭 있어야 된다고 말하고 싶지는 않아요. 왜냐면 감각도 또한 후천적으로 만들어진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감각이 있으면 당연히 좋고 플러스가 되겠지만, 내가 감각이 없는데 나는 옷을 너무 만들고 싶다, 패션 디자인을 꼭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 후천적으로 패션 디자이너의 감각을 만들어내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감각도 만들어지는 거라고 생각해요. 본인이 계속 트렌드에 관심이 있고 또 수도 없이 트렌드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그리고 또 제가 옷 잘 입는 방법에 대해서라는 그 영상 중에서도 많은 옷을 입어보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옷을 많이 입어보고 또 매치도 해보고 관심을 갖다 보면 당연히 당연히 감각은 생깁니다. 감각이 안 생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무조건 내가 감각이 없어서 그림을 못 그리는데 내가 패션 디자이너가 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거는 후천적으로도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모두 용기를 가지시고 열심히 패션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그림을 그리다 보면 당연히 당연히 생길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언제부터 패션 디자이너를 꿈을 가지고 살았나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처음에 시작됐을 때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바비 인형들 옷 입히는 거 되게 다들 좋아하시잖아요. 그런 거 입히는 것도 좋아했고, 거기서 보면 크레용으로 디자인해서 보내면 막 스티커도 주고 뭐 인형 옷도 주고 막 그런 프로모션들이 어렸을 때 있었어요. 그러면은 그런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막 크레용이나 막 색연필 같은 거 물감 가지고 바비 인형 옷을 그려서 색깔을 입혀가지고 보내고 그랬어요. 그러면 메일통에 막 선물이랑 같이 온 거예요. 그때 아, 나 정말 옷을 너무 만들어 보고 싶다. 어린 마음에 초등학생인데도 그런 생각을 했었고, 또 대학에 가서 그런 워크샵을 하면서 그런 의상에 대해서 되게 의상, 물론 이거는 조금 코스튬 디자인이라서 조금 제가 만드는 옷이랑은 다르지만 어떤 그 옷을 만들 때 그 기분, 그리고 그것을 예쁘게 그 무대에 올라갔을 때 입었던 그 기분은 사실 정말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꼭 무대 의상을, 패션을 전공해야 되겠다라는 거를 그때부터 준비가 되었었고, 또 모든 게 맞물려져서 이제 이렇게 유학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패션 디자이너를 하기 위해 잘해야 하는 과목은 무엇인가요? 하고 물어보셨어요. 지금 저한테 질문을 많이 주셨던 분들은 지금 사회에서 활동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고등학생분들, 중학생분들이 많이 저한테 메일을 주셨는데요.
잘해야 되는 과목은 딱히 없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디자이너는 기본적으로 감각을 중요시하는 직업이다 보기 때문에 어떤 것이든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섬세한 눈으로 바라다 보면 그게 모든 게 본인한테 그 디자인을 할 때 힘이 됩니다. 그래서 뭐 미술이면 미술, 그러면 뭐 가정 시간에 그리는 뭐 가정 시간에 뭐 스커트도 만들잖아요. 뭐 그런 것들, 모든 뭐 아니면 국어, 영어, 모든 그런 과목에 대해서 아무런 연관이 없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이거를 패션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 어떤 토대를 만들어 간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다 보면 디자인이 더 잘 나오는 다고 생각해요. 딱히 어떤 과목을 잘해야 된다고 할 수는 없고요. 전반적으로 모두 다 잘 알고 있으면 그게 패션 디자이너에 대한 감각에 도움이 되는 거고요. 정확한 과목보다는 전반적으로 열심히 모든 과목에 충실하다 보면 그게 디자이너의 디자인을 할 때 앞으로 디자이너가 됐을 때 힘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지금 중학생이신데 고등학생이신데 아, 저는 패션 디자이너가 빨리 되고 싶은데 그럼 저는 무엇을 준비해야 되나요? 이렇게 열정적이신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한테 이렇게 메일을 주시는 분들은 전 너무 놀랐어요. 이렇게 열정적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메일을 쓰시고 물어보고 인터뷰한다고 하시는 것을 봤을 때 디자이너는 열정이 있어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했고요. 무엇이 돼도 되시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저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저는 추측을 하고 이제 얘기를 해드릴게요. 패션 디자이너가 되고 싶은데 준비해야 될 건 첫 번째로는 일단 많이 그림을 그려보세요. 내가 그림을 만약에 플랫 스케칭을 정확하게 뭐 전문가처럼 그릴 필요는 없고요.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본인이 좋아하는 옷을 가져다가 자연스럽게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그려보고, 처음에는 당연히 안 됩니다. 당연히 잘 나올 수가 없고 전문가들처럼 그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상심할 필요도 없고 나는 그림에 소질이 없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그림을 그리십시오. 그리고 서점에 가다 보면 도식화라는 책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도식화를 그릴 때는 body form이 있습니다. 그거에 맞춰서 하나씩 하나씩 그리다 보면 돼요. 처음에는 자를 대고 그리기도 하고 뭐 어렵습니다. 어시스턴트 디자이너들도 사회에 취업을 해서도 자로 그리고 폼에 그리거든요. 하물며 시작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어려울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그것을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조금씩 조금씩 그리다 보면 언젠가는 당연히 잘 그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저도 대학에서 그리고 제가 패션 학교를 한국에서도 다녔다고 했잖아요. 그 학교에서도 당연히 저는 그림을 완벽하게 지금처럼 그리지 못했어요. 그거는 많은 시간이 지나가면 자연스럽게 얻어지는 기술이고요. 그리고 많이 이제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을 그리는 것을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디자이너는 디자인을 영감을 받는 모든 것들은 이 지구에 존재하는 모든 것입니다. 네, 건물이 될 수도 있고요. 자연이 될 수도 있고, 동물이 될 수도 있고, 음식이 될 수도 있고, 모든 것들이 디자이너에게는 영감을 주는 inspiration이라고 하죠. 영감을 주는, 지금 현재 하이 브랜드의 디자이너들도 그 영감들을 다 거기서 얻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든 사물에 대해서 세심한 눈으로 바라보는 거 아주 좋은 자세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좀 더 디테일한 마음으로 쓱 보는 것보다, 아, 저 하늘의 컬러 너무 예쁘다. 오늘 하늘 해가 지는 저 컬러 너무 예쁘다. 그리고 빌딩이 정말 특이하게 생겼네. 이렇게 디테일한 모든 것들을 매의 눈으로 보시는 거. 가벼운 마음으로 이렇게 저 사람은 저렇게 만들었네, 이렇게 만들었네 하면서 어떤 그런 영감들을 많이 받는 그런 연습을 해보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서점에 가시면 패션에 관련된 책들이 정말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 책들을 많이 읽다 보면 당연히 디자이너로서 지식이 많이 생깁니다. 디자이너라고 해서 많은 지식을 갖고 있지는 않거든요. 근데 저희가 패션 학교에 가면 첫 번째로 배우는 게 이 History of Costume, 옷에 대한 시대별로의 옷에 대해서 이제 코스튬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그러면 뭐 중세 시대, 바로크 시대, 20세기, 뭐 19세기, 르네상스 시대, 모든 시대별로 코스튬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데요. 그 코스튬을 알고 나면 그 디자인에 대한 영감도 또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다 서점에 가면 나와 있어요. 이런 것들이 기본이 되다 보면 디자인을 할 때 힘을 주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시고 그 다음에 서점에 가서 이런 도식화에 대한, flat sketching에 대한 책, 패션의 역사에 대한 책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여러분들 패션에 대한 트렌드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가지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는 이런 게 유행이네? 요즘에는 이런 게 유행이었고 옛날에는 이런 게 유행이었네? 사실 디자이너는 패션 스타일리스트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 모든 것들이 일맥상통합니다. 패션 디자이너는 그냥 패션의 스케치만 해서 하는 디자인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패션 디자이너는 패턴도 알아야 되고, 앞서 말씀드렸지만 패턴도 알아야 되고, 원단도 알아야 되고, 옷을 만드는 재봉도 알아야 되고, 또 역사도 알아야 되고, 트렌드도 확실히 알아야 되고, 또 시즌에 맞는 컬러도 알아야 됩니다. 디자이너는 그렇다, 이렇게 너무 말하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두려워할 것 같은데 그렇지 마시고요. 이 모든 과정을 알고 있어야만 어떤 제대로 된 디자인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먼저 패션 트렌드에 대해서 많이 공부하시고요. 또 옷에 관심이 있다면 옷을 막 사는 거를 저는 원하지는 않아요. 내가 옷을 좋아하니까 뭐 옷을 많이 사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은 하지 마시고요. 옷에 대한 관심을 갖는 거죠. 그리고 기회비용으로 적은 옷을 사더라도 내가 트렌드에 맞추면서, 아니면 트렌드에 맞지 않더라도 어떤 내 방식대로의 트렌드에 맞춰 옷을 풀어나갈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거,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패션 디자이너가 됐을 때 큰 힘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패션 트렌드에 관심을 가지시고 또 패션에 관련된 역사 서적이나 책 관련된 책들을 많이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또 그림을 항상 가벼운 마음으로 이렇게 flat sketching을 그리던 모든 사물들을 잘 그려보시면 여러분들 패션 디자이너가 될 수, 분명히 멋진 패션 디자이너가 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저한테 이렇게 메일 주셨던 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조금이나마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하고 열정적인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Bye.
Or over the phone, when I hear your voice, I'm right.